숙녀와 신사 여러분, 역사를 만드는 이벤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꿈이 현실이 되고 마음이 행복으로 공명하는 그곳입니다. 별들의 결혼식이 어떤 모습일지 궁금해 하신 적 있나요? 오늘 우리는 함께 그 답을 찾아갈 것입니다. 이민호와 김고은, 꿈의 결혼식이 곧 현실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진정한 사랑 이야기, 기쁨과 행복한 날들을 기다리는 이들만이 기대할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사랑이 가득한 분위기 속에서 우리는 한국 스크린의 두 금빛 마음이 새로운 여정을 함께 걷는 것을 목격할 것입니다. 이 결혼식은 팬들의 마음속에 큰 자리를 차지할 뿐만 아니라 진정한 사랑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동화 이야기가 파도 없이 지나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다른 한별, 지드래곤 이 자발적인 조사 이후 기자들 앞에서 무관심한 태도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 이는 그의 경력에 어떤 신호를 주는 것일까요? 아니면 계속 주시하는 세상에서 개인의 사생활을 지키려는 한 예술가의 자연스러운 반응일까요? 우리와 함께 비밀의 막을 하나씩 벗겨내고 이민호와 김고은의 큰 날의 기쁨을 공유하고 예상치 못한 발표를 기다리세요. 또한 지드래곤의 태도 뒤에 숨겨진 메시지를 분석할 준비를 하세요. 명성과 피할 수 없는 책임 사이의 대결입니다. 뜨겁고 흥미롭고 예측할 수 없는 사건으로 가득한 이 행사를 여러분이 놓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사랑과 비밀로 가득 찬 하루의 모든 감정을 느껴보세요. 오직 여기에서만, 별들의 무대에서. 이민호와 김고은, 꿈의 결혼식이 곧 현실로. 전 세계 수백만 팬들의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한국의 최고 배우 이민호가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을 통해 뛰어난 여배우 김고은과의 곧 있을 결혼식을 공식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이 감동적인 발표는 그들 사이의 모든 관계에 대한 소문에 종지부를 찍는 것뿐만 아니라 팬들에게 이 특별한 이벤트를 함께 기뻐할 것을 초대하는 메시지였습니다. 더 킹, 영원의 군주 시리즈의 주연 배우인 이민호와 김고은은 스크린 위의 사랑도 현실이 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이들은 대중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천생연분 커플입니다. 이민호의 소셜미디어 선언은 수많은 축복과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으로 빠르게 퍼져 나갔습니다. 그들의 결혼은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두 대스타 사이의 결합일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사랑의 목표를 재정의하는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의 증거입니다. 이민호와 김고은의 다가오는 결혼식을 기대하시나요? 라는 질문은 분명한 대답을 받았습니다. 팬들의 흥분은 그들의 게시물에 대한 좋아요와 댓글의 수치로만 나타나지 않고 온라인 포럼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전 세계 팬들이 모여 기쁨과 기대를 표현하는 곳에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결혼식은 이민호와 김고은의 삶에서 중대한 날일 뿐만 아니라 전 세계 팬들이 기대하는 사건입니다. 팬들은 자신들도 이 동화 같은 이야기의 일부인 것처럼 느낍니다. 결혼식 준비가 진행 중이고 세부 사항이 비밀에 붙여지는 가운데 전 세계는 이 사건을 목격하기 위해 열광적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 스타 모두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대중에게 행복한 순간을 공유하고 큰 날을 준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민호와 김고은의 결합은 두 사람의 만남뿐만 아니라 예술에 대한 열정과 서로에 대한 사랑을 공유하는 두 영혼의 조화입니다. 이 소식이 가져다주는 열광을 줄일 것은 없으며 결혼식은 분명 그들과 그들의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날이 될 것입니다. 이민호와 김고은이 공식적으로 하나가 되는 그날을 수백만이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많은 사람들이 매일 카운트다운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드래곤 이자진 조사 후 기자들 앞에 나타나면서 태연한 태도로 혼합된 반응을 받고 있다. 마약 사용 혐의를 받고 있는 지드래곤 35, 권지용, 21월 6일 경찰 앞에 자진 출두했다. 기자들의 질문에 스트레칭 동작을 하고 웃음으로 대응하는 것과 같은 그의 태연한 접근 방식은 네티즌들의 혼합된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11월 6일 오후 1시 23분에 권지용은 인천 논현경찰서에 도착해 기자들 앞에 서기 전에 스트레칭을 하고 손목을 풀었다. 기자가 마약 사용 혐의를 인정하느냐는 질문에 그는 마약을 사용하지 않았으며 빠른 조사를 받고 싶다고 대답했다. 머리를 염색하거나 탈색한 것은 언제입니까? 라는 질문에 지드래곤은 그런 적이 없다고 간단히 대답했다. 지드래곤의 태도에 대한 온라인 반응은 엇갈렸다. 지지자들은 그는 마약을 사용하지 않았음에도 의심과 온라인 괴롭힘에 직면해 있다. 나는 억울함을 느낀 사람의 분노를 느낄 수 있다. 그는 여유롭고 자신감이 있다. 오늘과 같은 스트레칭 동작은 그가 바르고 숨길 것이 없어 보인다. 고 댓글을 달았다. 그러나 지드래곤의 태도에 대한 비판도 있었다.
일부 네티즌은 그는 거만하고 진심이 없어 보인다. 머리도 숙이지 않고 거짓말을 한다. 뻔뻔하게 행동한다. 유아인과 지드래곤은 세상에서 제일인 것처럼 행동한다. 그들은 초기 성공 때문에 전혀 겸손해 보이지 않는다. 그가 무죄라면 더 놀랄 일이다. 그가 이전에는 너무 밝았는데 지금 그에 대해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는 나만 있는 것인가. 그가 마약을 했든 안 했든 그는 정상이 아니다라고 반응했다. 경찰서 방문 중 지드래곤은 약 4시간의 조사를 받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 소변 검사의 예비 결과는 부정적으로 보고되었다. 지드래곤, 한국을 대표하는 팝 아이콘 중 한 명인 그의 최근 행동은 한국 사회에 큰 화제가 되고 있다. 마약 사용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은 것이 알려진 후 그가 보여준 태연한 태도는 사람들 사이에서 분명히 의견이 분분하다. 이 사건은 한국에서 유명인의 사법 처리와 대중의 반응에 대한 더 큰 논의를 촉발시키고 있다. 지드래곤 이 기자들 앞에 나타나 스트레칭을 하고 웃으며 대응하는 모습은 어떤 이들에게는 그의 무죄를 확신하는 자신감의 표현으로 보일 수 있다. 그러나 또 다른 이들에게는 이러한 행동이 불필요하고 경솔한 것으로 비춰질 수 있으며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이를 도전적인 태도로 해석할 수도 있다. 공인의 책임과 이미지 관리에 대한 문제가 항상 민감한 주제이기 때문에 지드래곤의 행동 하나하나는 공론의 장에서 다양한 해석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네티즌들의 반응은 그가 경찰서에 출두하는 상황에서 특히 주목할 만하다. 어떤 사람들은 그의 여유로운 태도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그가 공격적인 언론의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능숙하게 대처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으로 평가한다. 이는 지드래곤 내 개인적인 힘과 공인으로서의 자세를 보여줄 수 있는 증거이다. 그의 대답은 공식적이면서도 확신에 차 있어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하고자 하는 의지를 반영한다. 그런데도 이런 자신감 있는 태도가 모든 이의 공감을 얻는 것은 아니다. 일부는 그의 태연함을 무감각하거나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하는 태도로 보고 있다. 이런 시각에서 지드래곤 내 행동은 그가 직면한 상황의 무게를 가볍게 여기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다. 또한 공인이기에 더 큰 도덕적 책임을 져야 하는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를 소홀히 하고 있다는 비판을 면치 못한다. 공인에 대한 비판과 응원은 끊임없이 공존한다. 지지자들이 보여주는 무한한 신뢰와 응원은 때로는 억울함에 대한 공감과 결합되어 나타난다. 반면 반대하는 목소리는 사회적 책임과 윤리적 기준에 대한 엄격한 요구로 드러난다.
지드래곤의 경우 그가 어떤 답변을 하든 그의 태도 자체가 뉴스가 되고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수많은 해석을 낳는다. 결론적으로 지드래곤의 최근 조사는 그가 공인으로서 갖는 이미지와 사회적 책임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다. 그의 태연한 태도가 진정한 자신감의 표현인지 아니면 무거운 현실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인지에 대한 평가는 결국 개인의 시각과 사회적 기대치에 따라 달라질 수밖에 없다. 하지만 이런 논의가 유명인의 개인적 행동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가 그들에게 기대하는 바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중요하다 할 수 있다.